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칠백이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 Builds an Altar, 다윗이 제단을 쌓다라는 제목으로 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Then the angel of Yahweh ordered Gad to tell David to go up and build an altar to Yahweh on the threshing floor of Araunah the Jebusite. 그리고 나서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다윗에게 말하라고 명령을 했는데 뭐 하라고? 어, 올라가서 여호와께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으라고, 예, 그렇게 말하라고 갓에게 여호와의 천사가 명령하셨습니다. So David went up in obedience to the word that Gad had spoken in the name of Yahweh. 그래서 다윗이 예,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 전했던 그 말씀에 아, 순종하여 올라갔습니다. In the name of Yahweh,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갓이 말했죠. 그래서 누구누구의 이름으로라는 뜻은 예, 이런 뜻이죠. 음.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할 때 그냥 하나의 그냥 형식적인 주문이 아닙니다. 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뜻하신 바대로 어, 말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좋은 차, 좋은 직장, 건강, 승진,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것이, 이런 것들을 기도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안 하셨어요. 물론 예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죠. 하지만 뭐 해주십시오, 차를 주십시오, 뭐 네? 아니라는 거죠. 갓은 지에이디, 갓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분의 이름으로 예, 다윗에게 전했습니다. 이게 바로 누구의 이름으로라는 어, 의미인 거죠.
음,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붙여야지만 기도가 완성이 되고, 예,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기도의 내용이 중요한 거죠. 우리가 짧은 한마디, 예, 하나님께 드리는 그 짧은 한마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문자를 내뱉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을 내뱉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께서 뜻하시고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대표해서, 예수님의 대사로서 기도하는 거죠. 잠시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고요. 하나님께 주시는 두 번째 시험입니다. 첫 번째 시험은 인구조사였죠. 하지만 그 인구조사에서는 다윗이 실패했습니다. 네. 음, 이번 시험을 통해서 이제 실패한 다윗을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통과해야 되는 그 시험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 그런 사람으로서 마땅히 취해야 되는 태도, 예, 그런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성전 건축이죠. 다윗은 이미 성전 건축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다, 아, 갓이었나요? 그때도? 네. 갓이 에, 그렇게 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 오히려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지으려고 하느냐? 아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너를 인도하셨고 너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너의 집도 너 친히 마련하실 거고 너의 후손이 영원히 왕자 보좌에, 예, 왕의 보좌에 앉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죠. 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렀습니다. 전쟁이 있었고 전쟁을 통해서 계속 승리를 거뒀죠. 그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위한 그의 열심, 하나님께 드린 그의 서원, 그리고 하나님의 갈망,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점점 예, 약해지고 느슨해지고 예, 모든 것이 예, 그냥 당연하게 여겨졌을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예, 그를 방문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Araunah, who was busy threshing wheat at the time, turned and saw the angel there. 그 당시 그 밀을 까는데 바쁜 아라우나가 있었는데 그가 이제 돌아서 거기에 천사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His four sons who were with him ran away and hid. 그의 네 아들들, 그와 함께 했던 네 아들들은 도망가서 숨었습니다. 천사가 두려웠기 때문이죠. 어쩔 때는 천사가 굉장히 그 사람의 모습일 때도 있어요. 정말 사람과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방문했던 그 하나님과 천사들이 이제 그런 모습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다른 모습, 네, 일반 사람들과 좀 다른 모습, 음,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게 하거나 두려워하게 하는, 어, 그런 때도 있습니다. 지금 이때죠. 그리고 지금 이 천사는 그 다윗이 본 천사죠. 공중에서 칼을 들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서 여전히 칼을 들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아들들, 또 아라우나도 두려웠겠죠. When Araunah saw David approaching, he left his threshing floor and bowed before David with his face to the ground. 아라우나가 다윗이 예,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그의 타작마당을 벗어나서 아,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 앞에서 절을 했습니다. 엎드렸습니다. 천사, 예, 칼을 들고 있는 천사를 본 이후에 또 다윗이 오고 있어요. 그러자 아, 이게 지금 천, 저 천사와 다윗이 지금 연관이 되겠구나라고 예, 본능적으로 알았겠죠. 그래서 또 다윗 앞에서 두렵, 두려운 마음으로 지금 어, 엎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And David said to Ornan. 그리고 다윗이 오난에게 말했습니다. 오난, 아라우나 같은 이름, 음, 다른 이름이지만 동, 어, 같은 사람입니다. 어, 오난에게 다윗이 말했습니다. Give me the site of the threshing floor that I may build on it an altar to Yahweh. Give it to me at its full price, that the plague may be averted from the people. 그 이 타작마당이 있는 장소를 나에게 예, 주어서 내가 그 위에 여호와께 제단을 쌓게 해 주시게. 그, 그 제 값으로 그것을 나에게 주시게. 그래서 그 질병, 그 전염병이 사람들에게서 이제 예, 돌이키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게, 더 이상 전염병이 예, 사람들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이제 돌아 전염병이 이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해주시게. Then Ornan said to David. 그러자 오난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Take it and let my lord the king do what seems good to him. 그러자 오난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그거 가지십시오. 나의 주 왕이시여, 당신께 좋게 여기는 대로 예, 그렇게 하십시오. See, I give the oxen for burnt offerings and the threshing sledges for the wood and the wheat for a grain offering. I give it all. 보십시오. 제가 번제를 위해서 소를 드리고 그리고 그 그런 땔감을 위해서 그 까는 어, 밀을 까는 그런 기구, sledge는 썰매인데 썰매 모양의 어떤 기구겠죠. 그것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제로서 밀도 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를 다윗과 다윗과 함께한 그런 신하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거죠. 오난은 아라우나는 하나님, 아, 다윗 앞에서 두려운 마음이었고 완전히 엎드렸고 그리고 다윗을 위해 모든 것을 드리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거였죠. 하지만 다윗은 인구 조사를 하는 그러한 어, 유혹에 넘어가서 자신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에 실패했죠. 이제 두 번째 시험은 이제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정말 두려우신 분이구나. 그 칠만 명이나 죽었어요. 다윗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칼을 들고 있는 그 무시무시한 천사를 보았어요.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알게 됐죠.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너무 소홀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깨달, 깨달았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의, 다윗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No, replied King David. 아니요. 다윗 왕이 대답했습니다. I insist on paying the full price, for I will not take for Yahweh what belongs to you or offer burnt offerings that cost me nothing. 나는 제 값을 다 치르고 치르기를 원한, 원하오. 네. Insist는 이제 그렇게 고집하는 거죠. 반드시 제 값을 치러야 하겠소. 이는 나는 자네에게 속한 것을 여호와를 위해 에, 예, 가질 수 없어. 취할 수 없어. 혹은 어, 나에게 그 완전히 공짜인 것, 전혀 비용이 들지 않는 그 번제물을 또 드릴 수도 없어. 드리지도 않을 것이요. 네, 이것이 다윗이 이제 두 번째 시험에 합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짜로 주겠다고 합니다. 네. 그게 뭐 아주 비싸진 않, 터무니없이 비싸진 않겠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그런 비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성이 공으로 공짜로 다 드리겠다고. 그리고 그걸 취할 수도 있습니다. 네, 강제로 빼앗는 것이 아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 어찌 네, 남의 것을 드리겠습니까? 어찌 예, 그냥 쓰다 남은 거, 먹다 남은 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지금까지 다윗과 이스라엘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남은 시간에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갑니까? 아니면은 바쁜 와중에 시간을 쪼개서 그 시간을 따로 확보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물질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존재, 우리의 열심, 이런 모든 것을 다 쓰다 남은 것을 주님께 드립니까? 아니면 남의 것을 드립니까? 아니면 내 것을 대가를 치르고 하나님께 드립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우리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So David paid Ornan six hundred shekels of gold for the site. 그래서 다윗은 오난에게 그 장소를 위해, 오난의 타작마당이 있는 그 부지를 위해 금으로 된 금 육백 세겔을 지불하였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이제 그 부지란 말을 좀 더 강조했는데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는 다윗이 그 타작마당과 소를 구입했는데 그 구입한 값으로, 비용으로 오십 세겔, 은 오십 세겔을 지불했다고 나오고요. 여기 역대기에서는 금 육백 세겔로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다를까요? 네. 역대상이 예, 사무엘과 다른 이유는 첫 번째, 오십 세겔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마음대로 올릴 수 있겠습니까? 예, 거짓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무엘하에 보면 타작 마당과 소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그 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site. 예.
타작마당이 있는 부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타작마당보다 훨씬 더 넓은 그 주위에 있는 땅들을 다 가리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 넓은 부지, 단지 제단을 쌓을 수 있는 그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까지 건축할 수 있는 그 전체를 나중에 다윗이 지불했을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육백 세겔, 역사가는 이미 다 지난 사실, 물론 사무엘도 있었던 일을 기록한 거지만 역사가는 이제 지나간 모든 과거를 다 돌이켜보면서 요약하면서 정리하면서 아, 결국은 육백 세겔로 성전이 건축할 그 땅까지 다 아, 오난에게서 구입을 했구나 라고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예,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 아는 게 아닙니다. 제가 틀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 말을 다 백 퍼센트 다 신뢰하시면 안 되고요. 성경을 보시면서 차이를 확인해 보시고 예, 혹시나 틀렸다면 저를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Yahweh commanded the angel and he put his sword back in his sheath. 여호와께서 그 천사에게 명령하셔서 어, 그 천사가 그의 칼을 도로 칼집에 꽂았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기뻐하셨겠죠. 그래서 이제 예, 더 이상 이제 음, 벌하시기를 그치셨습니다. At that time, when David saw that Yahweh had answered him on the threshing floor of Ornan the Jebusite, he offered sacrifice there. 그 당시 다윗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오난의 타작, 여부스 사람 오난의 타작 마당에서 그에게 답변하신 에, 것을 보았을 때 그는 그곳에서 어, 희생제물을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어떻게 응답을 하셨습니까? 예, 더 이상 어, 심판하지 않고 그, 어, 전염병을 그치게 하심으로 답변을 하셨겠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예, 번제를 드렸습니다. For the tabernacle of Yahweh, which Moses had made in the wilderness, and the altar of burnt offering were in high in the high place at Gibeon at that time. 왜 그곳에서 희생제물을 드렸습니까? 그 하나님의 장막은 다른 곳에 있었죠. 여호와의 장막, 모세가 광야에서 세운 그 여호와의 장막, 그리고 그 번제단, 번제단은 어, 그 당시 기브온에 있는 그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For, for는 때문입니다. 네.
자, 자, 여기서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계속 보겠습니다. But David could not go before it to inquire of God, for he was terrified by the sword of the angel of Yahweh. 하지만 다윗은 그 기브온에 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여쭈기 위해서 그 앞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여호와의 천사의 칼로 인해서 두려웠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장막, 그 모세가 세운 장막과 그 번제단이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여부스 사람 오난의 타작마당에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for라는 전치사가, 아, 접속사가 그런 의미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그 하나님의 천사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 모습을 본 다윗이 너무나 두려워서 어, 돌이켜서 갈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 <clears throat> 저희 집 근처에 그 사과 농장이 있었는데 사과 농장에서 사과를 주셔서 먹으려고 하는데 씻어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그 수도가 옆에 에, 수도가 앞에 개가 있었습니다. 개 두 마리, 다 큰 개 두 마리가 어, 엎드려 있었는데 그 주인이 아 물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했는데 저는 아, 그 무섭더라고요. 예. 그 개가 원하면 얼마든지 저를 물 수 있는 음, 상황인데 예, 주인은 괜찮다고 예, 했습니다. 어, 그런 심정이 아닐까요? 음. 그 천사가 굉장히 두렵기 때문에, 두려웠기 때문에 그 주위를 둘러갈 수가 없었던 것이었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예, 들어서는 곳이 된 거죠. 음, 그곳에서 예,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맞는지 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다윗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외하게 되고, 예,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그에 따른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따른 그런 음, 다윗의 행동이 뒤따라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 그것이 지식과 지혜의 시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